음, 안녕하세요. 오늘 윤석열 구속 취소됐네, 그치요? 음, 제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어, 열한 시 사십 분에 이렇게 꽂는, 꽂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열한 시 사십 분. 내 옆에서 그래도 일어나는 것을 내가 목을 누르며 아주 끝이라고 그의 육체와 정신에게 선언해버렸다.
여기서
그는 눈을 감고 죽.
음, 여기서 이제 사실 말 못한 게 있는데, 음, 지금 그 김어준의 겸손은 힘들다나 매불쇼나 이렇게 쭉 보면은, 어, 자신들이 또는 뭐 국회의원들이 또는 뭐, 음, 그 시민들이 뭐 사무관, 사무장들이 모두가 뭐 단합돼서 윤석열을, 어, 윤석열을 쿠데타를 실패하게 만들었다. 네, 그게 맞아요. 그렇게 맞는데 윤석열 그렇게 끝나지 않, 않거든요. 마지막에 그 모든 사람이 달려들어서 윤석열을 머리를 바닥에 내려치면서 아작을 내려 해도 다시 살아났거든요. 다시 꿈틀거리면서 살아나는 것을, 음, 사실 제가 그렇게 막, 음, 무슨 파티 방송하듯이 막 이래 할 때 속으로, 음, 검찰이, 공수처가 또는 법원이 끝내지 못하는데, 음, 저것은 끝내지 못하는데, 어, 다시, 어, 다시 일어날 건데, 그러면 내가 끝을 내야 하는데, 근데 누가 믿어줄까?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누가 믿어줄까? 근데 내가 끝을 냅니다. 끝을 냅니다. 어, 방송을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음, 미리 방송해야 믿어줄 것 같아서 하는 겁니다. 음, 여러분들이, 어, 신을 믿으시라고. 그리고 제가 정말 하늘에서 신을 받아서, 그리고 그 어떤 기운보다 강한 신을 받아서 그렇게 방송하는 거니까 믿어 한번 보시라고. 예, 윤석열 끝은 제가 끝을 냈습니다. 음, 일어나는, 일어나, 윤석열이 일어나 앉았고, 어, 그때 유튜브에 적지 못했습니다. 제가 아주 이재명 씨 당한 만큼 잔인하게 끝을 냈습니다. 음, 그래, 끝을 꼭 낼 거니까 지금부터 기대해서 그 끝을 낼 겁니다. 보시면 됩니다.